여기 이번 포르자 호라이즌 배경이 스코틀랜드잖아요. 스코틀랜드에서 유명한 게 그 스카치 위스키도 있지만은 여기에 해리포터 촬영했던 촬영지가 있다고 내가 들었었는데 그게 어디더라? 여긴 것 같은데? 글램피난 구름다리 여긴 것 같은데?
Turn around. In 200 meters, turn right.
아, 나 정말 드리프트 잘하는 것 같아. 실제 지형하고 똑같지 완전히. 저기는 저 다리 저거 기억 안 나? 해리포터에서 저기 막 그 쿼디치라 그러나? 그거 할 때 기차 나오고. 저기 다리도 갈 수 있으려나 그러면? 다리 한번 가볼까? 어우, no. No. 탈 수 있나? 좀 볼게요. 여기 가면 그럼 호그와트 가는 거야? 저기 동굴 통과하면은 가는 건가? 뭐야? 에? 지가 <laughs> 자동으로 나와버렸어. 야, 기차 막기 한번 해봐야겠다. 기차 막아지나? 야, 굳이 여행 갈 필요 뭐 있어. 이렇게 여기 이런 걸로 명소 딱 보고, 어? 실제 가도 이거랑 똑같아. 그리고 갔는데 비 오고 막 날씨 안 좋아가지고 저기 제대로 보지도 못하고. 소리 난다. 오! 어! 에이. <laughs> 와, 드리프트 점수 미쳤어. 야, 이거 꼼수다. 꼼수 발견. 드리프트 점수 작업하는데 알아냈어요. 점수 작업하는데 알아냄. 와, 세상에. 드리프트 점수만 4800점이야. 다른 데 명소 한번 봐볼까? 무슨 백마 그림이 있다 그랬는데 여기다. 야, 이래봬도 450마력이야. 팝콘도 튀기고 뻥뻥.
어우, 야, 그래도 스팅어보단 낫다. 차체 제어가.
You have arrived at your destination.
이거야, 이거. 이게 하늘에서 보면은 왜 이렇게 돼 있는지 몰라요.
Prehistoric display of horsepower. One.
나 왜 내 캐릭터에 춤추고 있냐 저거. 스코틀랜드에서 제일 유명한 스콧 기념탑. 스코틀랜드의 그 스카치 위스키가 왜 유명해진지 알아요? 원래는 1800년대 중반까지 브랜디나 저거 스카치 위스키 이런 게 되게 쓰레기였어요. 와인들이 이제 기세를 필 때인데 그 필록세라라고 하는 그 와인 병충해가 유럽을 강타해가지고 와인 만드는 데가 다 싹 다 망해버렸네?
Turn left.
그냥 사람들이 마실 술이 없어. 그래갖고 맥주하고 위스키가 그때 이제 막 치고 올라간 거예요. 와인스쿨 가서 이런 거 많이 배웁니다. 이런 일반 인문학 상식. 포르자는 정말 운전하기 쉬운 에든버러 성. 실제 거리하고 똑같아요. 되게 이쁘지 않니?
Turn left.
저거 굉장히 유명한 탑이에요. 스콧탑.
Turn left.
에든버러 가면 꼭 봐야 되는. 와, 근데 여기 진짜 가보고 싶긴 하다. 진짜 하늘도 저러겠지? 아니, 포춘 아일랜드 가자. 이 DLC를 내가 해보려고. 백사장이. 와, 이것도 무슨 영화에서 나왔을 것 같은데, 이 섬도. 포춘 아일랜드.
Pilot says this is the best drop-off point. The rest is all sheer cliffs.
Storm's coming. Let's push on, I know a place.
와, 해변 질주인가? 진짜.
Looks like some sort of cave formation. What do you reckon, Beck? Shall we put the festival in here?
동굴도 달리고.
Do you know how the tide works, Alex?
뭐 해적섬 아니야 여기?
Come on, let's keep going.
와,
Look at that mountain. First chance I get, I'm going up there. What do you reckon, Jay?
무슨 여기 꼭 그거 같아.
Jay? Where's Jay?
배들의 무덤.
Sorry, you two were a bit slow, so I did some scouting of my own.
오. 와, 그래서 점프가 돼. 아. 와, 번개치고.
Whoa! Lightning! This place is perfect for Horizon.
안 돼! 아. 번개치는 거 엄청 무서운데? 지링 내리는데, 이거.
Lorry's turned over. Gonna have to take a detour off-road.
오프로드로. 호라이즌은 진짜 사도 후회 안 하는 게임이야. 저 1편, 2편, 3편, 4편 다 있는데.
That lightning was way too close.
안 돼! 진짜 다 잘 만들었어. 그 중에 1편이 최고지. 한국어 더빙이라.
Here, Beck, this way. Think I found a shortcut.
오! 와우. 아, 따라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. 아.
Evening. Sorry for the detour. How are we all doing? There's a fast way into the port, but you may want to hold on.
와, 오로라도 보이네. 아, 씨.
Wow! <laughs> The locals must know we're coming.
아, 오로라 진짜 이쁘네.
They left the lights on.
오로라 실제로 본 애들 있니? 북유럽 가가지고.
Okay, this looks like the perfect spot to set up the festival.
Fortune Island is a go.
포춘 아일랜드. 가까운 맵부터. 뭘 반칙이야. 얘네들도 비슷한 차로 갖고 온다니까. 이거 봐. 상대방들도 다 비슷한 등급으로 갖고 오잖아. 이거 봐요. 갑자기 똥차 몰다가 와.
안 돼! 아, 코스를 모르니까 이거. 코스를 한번 외워야 되는데. 근데 이 도로는 이 차로 몰 도로가 아니다 이거. 오프로드 차로 몰아야 되는데. 오프로드 차로 해야 돼. 순위 좁히기가 쉽지가 않은데? 쉽지 않아. 저 같은 베스트 드라이버도 힘드네요. 아, 조금만 더 하면 줄일 것 같은데. 앞차 간격이 안 줄어. 꽁수. 안 돼! 아, 7등. 아, 이 차로 하는 게 아니었어. 아, 아까 그 트럭으로 할걸. 트럭으로 했어야 돼. 아, 마지막 바퀴인데. 아, 힘들다. 아, 힘들어.
아, 6등. 아, 나 난이도가 이거 어려움 난이도였어. 다음에는 저거, 이거 저기 뭐야, 크로스 컨트리죠? 이거는 트럭으로 해야겠네. 영국의 한 섬을 모티브로 했다. 크로스 컨트리는 무조건 이거죠. 난이도 설정. 이거 봐, 숙련이죠. 이거 봐, 숙련. 원래 평균으로 하는 거예요. 원래.
신입, 초보, 평균, 평균 이상, 숙련. 나는 숙련을 했단 말이야.
이게 뭐 평균으로 하면 무조건 1등이지. 아이, 베스트 드라이버. 베스트 드라이버라니까. 안 돼! 안 돼! 다시 하고 있어. 다시 할래요. 누가 되돌리기를 씁니까? 아, 이거 초보들이나 되돌리기 쓰는 거지. 인생 한번 지나가면 다시 저 되돌릴 수 없어. 다시 할래. 한번 하면 끝이지. 물리는 게 어딨어. 아, 이건 되돌리기 아니지. 이건 다시 하는 거지. 아예. 비켜, 비켜, 비켜. 지금 들어가야 돼. 내가 숙련으로 1등 한다, 내가. 좋죠? 들어갔지? 이 정도입니다. 야! 좋았어, 좋았어. 깔끔했어. 아주 깔끔했어. 뒤에 바짝 쫓아오는 것 같은데? 아. 바짝 쫓아오는데?
좋아, 안 돼! 아, 너무 많이 꺾었어. 아. 격차가 어느 정도죠? 지금 제가 옆에 레이더를 볼 수가 없어요. 앞에. 하긴 채팅창도 못 봅니다. 말해줘봐야 알 수가 없어요. 그냥 앞만 보고 갈게요. 이렇게 하고 난 다음에. 백미러 못 봅니다, 지금. 잠깐, 격차 너무 줬어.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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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바짝, 바짝 따라왔어. 느낌이 뒤에서 소리가 나. 왼쪽 뒤에서 소리가 나. 오른쪽이 아주 바짝 붙어있어 지금. 아, 됐다. 아, 좋아, 좋아. 아주 잘했어요. 좋아요. 이 상태로 그대로 가면 1등이야. 그렇지. 이변이 나지 않는 한 1등? 뭐 쉽죠. 난이도 높여도 제가 1등 하지 않습니까? 약간 차가 문제였던 거고. 요것만 하면은 넘어가겠대. 페라리로 할까? 본드 에디션으로 할까? 둘 중에 뭘로 할까? 488이 명차긴 하지. 메르세데스 돈을 많이 써서 그래. 걔네들 1년에 쓰는 돈이 6억 불, 7억 불? 이 정도 쓴다며. 자, 또 숙련으로 갑니다. 너희들 왜 이렇게 빨라? 아이씨, 본드 할걸. 아, 차 엄청 밀리네. 이상해. 페라리. 아우, 정말 꼴등 싸움 진짜. 싸움.
다른 걸로 할래요. 인생 한번 지나가면 다시 저 되돌릴 수 없어. 아, 왜 이렇게 안 꺾이냐. 아, 이제. 아, 번아웃. 아, 씨. 다른 차를 하나 사. 지금 있는 차를 튜닝을 하자고? 추천이 있네. 공차 중량이 줄고 출력은 그대로고 이제 사륜이 된 거야. 숙련 난이도로 꼭 깨겠어. 3위 안을 목표로 합니다. 좋아, 아까랑 다르지? 와, 근데 쟤네들 진짜 잘하긴 잘한다. 아, 쉽지 않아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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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겨 이 새끼야. 아, <laughs> 어, 좋아. 어우, 와, 어, 똥 싼다 진짜. 똥 싸.
여기! 아, 예상 못했다. 안 돼! 아씨. 아, 너! 아이씨! <laughs> 3위로 들어.